안녕하세요, 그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전쟁입니다. 전쟁. 그래서 어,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이번 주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있었던 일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는데, 여러분 제가 에프오엠씨 회의에 리뷰 영상을 올릴 때 이제 어떤 표현을 썼냐면은 역대급 빌런, 악당이 나타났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표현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 빌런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스티브 미런이라는 분입니다. 스티브 미란. 이분이 어, 빌런 역할을 제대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 스티브 미란이 뭘 했길래 어, 빌런이라고 얘기하는 거냐, 제가 아무튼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요, 점도표라는 걸 찍어요. 이 점도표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연준 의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한 다음에, 자, 이천이십오 년 어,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구월이니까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끝나네요. 근데 십이월 말에 우리 금리가 어느 정도에 있으면 좋을까요? 어, 한번 점을 한번 찍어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에이, 그냥 내리지 맙시다. 그냥 유지합시다. 이런 사람도 있었고요. 아, 그래도 한 번은 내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사람도 있었고요. 아니, 그래도 두 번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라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점을 많이 찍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점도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이번에는 특이하게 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금리가 얼마일 것 같아? 라는 질문에 대해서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점이 바로 어디 있었냐면은 여기쯤 있었어요. 한 뭐 다섯 번 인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누군가? 매우 높은 확률로 <laughs> 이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왜 정말 어, 황당한 일이냐면요. 보통 보면 다 어, 점이 여기 찍혀 있잖아요. 이 얘기는 보통 보면 점이 다 여기 찍혀 있는데 혼자 여기다 점을 찍었다? 이것을 회의장 분위기를 제가 이제 재현을 하자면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스티브 미란이 처음으로 어, 이번에 트럼프가 찍어줘서 꽂아줘가지고 낙하산으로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에 처음으로 어, 참석을 한 거거든요. 딱 회의 들어가서 딱 앉는 거죠. 쫙 들어와서 등치가 커요. 이만한 사람인데 딱 앉아가지고 딱 앉아, 앉자마자 파월, 내가 트럼프가 시켜서 왔는데 당신 뭐 그렇게 잘 못하는 것 같던데? 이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금리를 지금 아유 지금 아직도 답답하게 지금 금리를 안 내리고 있다고? 다섯 번 지금 바로 내려버려. 다음 해부터 두 번. 이번에도 나 지금 뭐 오십 비피 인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이십오 비피 하는 건데 나 지금 나는 막 진짜 연말까지 다섯 번 인하해! 라고 거의 막 깽판을 치는 듯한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회의록이 나오면은 너무 궁금해요. 스티브 미란이 뭐라고 얘기했을지. 그리고 그 뭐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을 보고 있을 파월의 표정도 연상이 됩니다. 어우, 저거 정말 진짜 짜증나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스티브 미란이 진짜 어, 깽판을 났다, 이런 얘기인데, 스티브 미란이라는 이 사람이 얘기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바로 연준의 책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연준은 뭐 하는 곳이죠? 어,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연준의 책무라는 것은요, 천구백칠십칠 년에 나온 연준 개정법, 연준 어, 역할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 이 법안을 찾아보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자료를 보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첫 번째, 연준은 물가를 안정시켜야 됩니다. 어, 라는 것이 있어요. 물가를 안정시켜야 돼요. 왜냐하면 천구백칠십칠 년까지만 하더라도 물가가 안 잡혔어요. 그래서 연준이 어떻게 해서든 물가를 잡아야 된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최대 고용입니다. 고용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됩니다 라는 것이 두 번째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dual mandate, 연준의 이중 책무라고 얘기하죠. 아, 물가 안정도 해야 되고 최대 고용도 해야 되고 아유 힘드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니요. 스티브 미런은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잘 찾아봐. 그 밑에 다음 줄 하나 더 있잖아 라고 얘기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세 번째, 장기 국채의 금리를 안정시키는 것, 이것도 연준의 책무다 어, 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티브 미런이 한 얘기가 사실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잘 찾아보면 천구백칠십칠 년 연준의 책무 안에 이 세 가지 책무가 적혀 있습니다. 실제로요. 장기 국채 금리를 안정시키겠다라는 것이 적혀 있어요. 진짜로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우리는 dual mandate, 이중 책무라고 알고 있었을까요? 그 내용의 밑에 있는 줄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거기 이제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이 두 가지, 즉 물가 안정과 최대 고용을 달성하게 되면 장기 국채 금리는 저절로 안정됩니다. 뭘 이걸 또 따로 얘기합니까? 이거 두 개만 해도 충분해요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파월 의장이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장기 국채 금리 안정시키는 거 어, 연준의 책무 중 하나라고 스티브 미런이 자꾸 얘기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얘기하니까 아, 이거 두 개 하면 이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그럴 리는 없지만 물가도 안정되고 고용도 어, 문제가 없는데 장기 국채 금리가 올라갈 것 같이 불안한 상황이 된다면 어떻게 합니까? 어, 라는 질문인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 이게 어, 그런 사례가 한번 있었습니다. 언제 있었냐면요. 이천십일 년 구월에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 구월에 무슨 일이 있었죠? 네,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결혼 기념일인데 제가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그동안 외로웠을 우리 와이프한테 축하한다는 <laughs> 말을 좀 전하고 싶고요. 어쨌든 어, 이천십일 년 구월에 저도 결혼을 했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됐습니다. 처음으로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사태가 일어나요.
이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면은 물가도 문제가 없었고 최대 고용도 문제가 크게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장기물 금리가 올라갈 조짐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됐어? 야, 그러면은 미국 국채를 지금 사는 게 맞냐? 어, 다른 건 몰라도 뭐 삼십 년이나 빌려주고 십 년이나 빌려주고 그건 나 못할 것 같은데 금리라도 더 주던가 라고 얘기하면서 금리가 올라가는 일이 생겼다는 거죠. 그때, 그때 바로 어, 당시의 연준 의장이었던 버냉키가 아주 꾀를 씁니다. 아주 기가 막힌 꾀를 쓰는데 그 꾀의 이름은 바로 Operation Twist가 되겠습니다. 당시 오바마와 버냉키가 이렇게 오, Operation Twist를 이렇게 추는 <laughs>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뭐 왜 Operation Twist냐면요. 그 전까지는 그냥 장기 국채를 샀어요. 그냥 큐이를 하면서 샀는데 큐이를 이제 중단한다고 얘기한 다음에 이제 신용등급 강등이 나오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고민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그때 생각해낸 꾀가 뭐냐면은 장기 국채 금리가 아, 그렇게 올라가? 아, 그게 문제야? 그러면 이거를 사자. 아, 버냉키, 근데 그 지금까지는 이거 그냥 돈 찍어서 샀는데 이거 돈 그만 찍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단기채를 팔면 되잖아. 그러니까 단기채를 팔아서 장기채를 사자. 그러면 장기채 금리가 안정되잖아. 어, 라고 이야기할 때 그때 버냉키가 얘기했던 내용이 뭐였냐면, 왜냐하면 연준은 물가 안정도 시키고 최대 고용도 해야 되는데 요것도 해야 되거든. 장기 국채 금리 안정시켜야 돼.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Operation Twist 하자! <laughs> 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 어, 스티브 미런이 얘기하는 또 다시 또 다시 장기 국채 금리를 안정시키는 것이 연준의 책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요. 지금도 당시와 마찬가지로 미국이 신용등급이 강등된 것은 아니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뭐가 문제죠? 미국은 부채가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부채가 너무 많아서 야, 미국한테 누가 돈을 빌려주겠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다 보면 장기물 국채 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고, 사실 어, 트럼, 트럼프도 그렇고 미런도 그렇고 어, 장기 국채 금리가 올라가는 것은 누구, 누가 봐도 좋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 이번에는 Operation Twist 말고 다른 걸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월간에서 모락모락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얘기가 뭐냐면은 바로 와이씨씨가 되겠습니다. 와이씨씨라는 거는 뭐냐면요. 여러분, 큐이는요. 그냥 내가 국채를 그냥 이만큼 살게요. 돈을 찍을 만큼 찍어서 이만큼 찍어서 살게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큐이라면 yield curve control은 뭐냐면요. 만약에 금리 올라오기만 해봐. 어? 내가 그냥 다 사버릴 거야. 이런 이야기입니다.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올라? 안 돼. 난 그거 올라가는 건 나 다 사버릴 건데 팔 사람 팔아! 팔아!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이랑 똑같다는 거죠.
연준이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면 금리는 안정화될 겁니다. 아마 뭐 사 점 오 퍼센트를 정하든 정하기 나름이죠. 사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정하기 나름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장기물 금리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와이씨씨라는 얘기가 이미 지금 월가에서는 모락모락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마 이제 여러분 듣는 분들 중에서는 야, 와이씨씨 같은 걸 미국이 지금 벌써 하겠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 실제로 와이씨씨라는 이 정말 극단적인 정책을 사용했던 것은 천구백사십 년대에 미국이 전쟁을 할 때밖에 없었습니다. 즉 전쟁을 제외하고는 와이씨씨 같은 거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전쟁을 제외하면 하는 경우가 없었는데 무슨 이런 소리 자꾸 해! 라는 이야기를 아마 파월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겠죠. 그때 미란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넌 지금 전쟁이 아닌 것 같냐? 지금 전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전쟁 아닌 것 같아? 전쟁 아닌 줄 알았어? 전쟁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무슨 전쟁이죠? 무슨 전쟁이냐? 라고 한다면 이 전쟁입니다. 바로 반도체 전쟁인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칩 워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반도체 전쟁. 제가 왜 반도체 전쟁이라고 얘기하는지 이번 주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을 정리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요, 어젯밤이에요. 어, 중국의 화웨이가 저 엔비디아 이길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엔비디아 이길 거예요. 라는 내용의 공식 발표를 합니다. 슈퍼팟 클러스터를 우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화웨이가 지금 절치부심 지금 반도체를 만들기 시작했고 열심히 만들고 있다라는 계획을 발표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 중에서 중국의 바이두를 포함해서 야, 중국 애들이 지금 반도체 꽤 잘 만드는데? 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화웨이가 공식적으로 엔비디아를 따라잡겠다라는 선언을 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칩이 중국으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어, 이 당시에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고 미국에서는 야, 이러다가 중국한테 칩 다 주면은 중국이 더 먼저 에이아이 개발하면은 우리 큰일 난다. 저거 반도체 절대 주지 말자라고 얘기하면서 막아버렸어요. 엔비디아의 좋은 칩은 중국으로 못 들어가게 이때 딱 막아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아, 나 저 칩만 있으면 우리 양원평도 있고 막 해가지고 잘해가지고 하면은 딥시크도 있고 우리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저것만 못 받아서 그러다고 입이 퉁퉁 불어 있으면서 동시에 중국에서는 화웨이를 중심으로 우리도 반도체 우리가 만들자, 짜증난다, 엔비디아 거 쓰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말 동안에 트럼프와 시진핑이 전화를 할지, 그리고 틱톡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지, 그 과정에서 반도체는 어떻게 해결할지, 그리고 엔비디아 칩을 어디까지 줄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내용들을 통화를 할 것 같은데 여기서 핵심이 되는 엔비디아가 어, 여러 가지 고민을 했겠죠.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이번에 트럼프와 같이 영국에 가가지고 인터뷰를 좀 몇 가지 했는데 거기서 이제 좀 뾰루퉁한 표정을 좀 지으면서 아, 중국에서 우리 거 칩 쓰지 말라고 그랬던데 아, 좀 사양을 낮춰서 만들어 준다는데 쟤들이 또 더 좋은 거 만들어가지고 아, 큰일 났네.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제 어, 한숨을 쉬는 장면들이 연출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젠슨 황이 했던 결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엔비디아가 인텔의 지분을 산다. 인텔 좀 이러다가 망하겠다. 야, 오십억 불 줄 테니까 네 이거 뭐라도 좀 해라. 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인텔에 투자를 하고 인텔이 반도체 만드는 거 하, 그게 답답하게 이렇게 못하냐. 내가 좀 도와줘. 어, 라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젠슨 황이 여러 가지 고민 끝에 내놓은 결론이겠지만 인텔이 이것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어요. 그런데 하, 이게 잘 될까? 이런 고민 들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죠. 바로 전쟁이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이거는 에이아이로 가기 위한 필수인 거잖아요. 반도체, 에이아이를 두고 중국과 미국이 치열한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칩워고, 이 칩워의 대상인 반도체는 지금도 그렇고 당분간은 굉장히 중요한 투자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저희 효친클럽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반도체 투자 이미 많이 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지금 아직 투자를 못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에스케이증권의 최도현 센터장님을 모시고 세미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 진행되는데 어? 그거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삼 주년 기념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한 달에 이만 원꼴로 내시면 이런 양질의 세미나를 계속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근데 진짜 한 달에 이만 원꼴에 정말 이런 정도의 서비스는 진짜 너무 싼데요. <laughs> 자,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마시고요. 어, 최도현 센터장님의 반도체 세미나를 듣고 싶은 분들은 밑에 있는 댓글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그냥이었습니다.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삼 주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효친클럽 초대, PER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으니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